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 댓글에 가끔 이제 MDD 구글 시트 왜 업데이트 안 해주시냐고 어디 갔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리고 방어법 그 전략 시트 같은 경우도 여쭤보신 분들이 종종 계세요. 많은 건 아니고. 근데 제가 그동안 수요가 없어서 업데이트 안 하고 그냥 놔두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 영상 계속 꾸준히 많이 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제 전략 흡수하셔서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 이제 보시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처음 시작할 때 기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요 MDD, TQQQ MDD tracking 하는 구글 시트랑 그 MDD 방어법, SOXL 그리드, 요 기본적인 방법들, 제일 간단한 표만이라도 좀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이 구글 시트를 제가 부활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이제 링크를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 클릭하면 요 구글 시트로 오게 될 건데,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다 직접 editing 하지 마시고 꼭 파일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엑셀 파일로 자신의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으셔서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요 TQQQ MDD 업데이트는 이제 제가 이제 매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 직접 넣으시면은 제 데이터가 망가지기 때문에 꼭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분들 그렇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해 주세요. 첫 번째 탭은 TQQQ MDD 탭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맨 왼쪽에 날짜 적혀 있고, 제가 이제 여기 나온 C, D, E, F 칼럼들은 다 자동 계산되는 칼럼들이고, 요 B만 제가 가격을 넣으면 되게끔 이제 수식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가져가서 직접 하실 분들은 이제 마지막 셀을 그냥 복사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날짜 쓰시고 여기다가 TQQQ 가격 쓰시면은 현재 MDD가 뭔지 여기나 마지막 칸에 나오게 됩니다. 제가 요즘은 그 영상은 제가 항상 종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요즘은 그냥 저는 이제 주식장 한 번 열어보고 하루에 한 번 열어보고 하루에 한 번 할 거 다 하기 때문에 그냥 그때 켜서 그때 딱 보이는 TQQQ 가격을 그냥 여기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쓰이는 가격들이 정확히 종가는 아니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탭은 이제 MDD 방어법입니다. 여기 TQQQ MDD tracking 하시면 이제 MDD 방어법을 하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이 표는 제일 간단한 표인데 보시면은 요 회색 셀만 채워 넣으시면은 나머지는 다 이제 자동적으로 채워지는 칸이기 때문에 놔두시면 되고요. 이제 요 매수 퍼센티지 있죠. 그 MDD에 따른 매수 퍼센티지만 자신의 입맛대로 이제 요것만 고치면 됩니다. 만약에 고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래서 보시면 저는 이런 식으로 짜놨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짜실지는 자기 마음이니까 전고점을 여기에 클릭해서 넣으시면은 여기 쫙 이제 MDD에 따른 TQQQ 가격이 몇인지 나오게 되고, 좀 마이너스 50% 이상 된 MDD가 왔을 때는 제가 영상으로 그 지갑을 이용해서 계속 꾸준히 매수, 이 MDD 방어법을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 지갑에 있는 돈이 쌓일 때마다 여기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고, 계속 지갑이 늘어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해주시면은 그 지갑을 얼만큼 사용해야 되는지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현금 풀이고요. 현금, 최초 시작한 현금을 쓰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MDD 마이너스 50이 되면은 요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이제 MDD 구글 시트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가 만약에 중요 포인트가 나오면은 요 마이너스 50% MDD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그런 거는 이제 커뮤니티에 공지도 따로 해드릴게요. 자, 세 번째 탭은 SOXL 그리드 탭인데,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방식 그대로 그냥 넣어놨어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그리드 개수라든지, 그리드마다 배정되어 있는 시드의 배분이라든지, 목표로 하는 수익률, 그리드에 따른 목표 수익률은 요거는 입맛대로 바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기본 틀을 제가 그냥 넣어 놓은 거고, 제가 하는 기본 방향이 이런 거예요. 가장 마지막 그리드가 들어갈 RSI를 정해줍니다. 저는 현재 지금 28로 해놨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25인가 그 정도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SOXL이 30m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28로 조금 상향 조정하긴 했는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설정해 쓰시기 바라고, 자, 요 최저 그리드의 RSI가 정해져 있면은 그 다음에 요 헬셀에는 최초 진입한 RSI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RSI가 굉장히 낮을 때 들어가면은 굉장히 촘촘한 그리드가 될 것이고, RSI가 높을 때 들어가면은 굉장히 폭 넓게 그리드가 짜여지게 될 것이에요. 요 수식, 만약에 그리드 개수랑 최저 RSI를 조정하시면은 요 수식을 좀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 마지막 여기가 그 최저 RSI거든요. 요걸 조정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그리드가 몇 개인지에 따라서 이제 등차 수열처럼 이제 편차를 빼게 돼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리드가 현재 12개니까 요 사이 간격이 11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눠지 11이 돼 있는 건데, 만약 그리드를 20개로 늘리셨다, 그럼 요거를 19로 바꾸시면 되고, 만약에 최저 RSI를 25로 설정하셨다, 그럼 요걸 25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혹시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실 분들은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마지막은 3일차법 탭은 아무것도 없어요. 제 전략이기 때문에 넣어놓긴 했는데, 3일차법은 이제 RSI랑 차트만 체크하시면 되시죠. 그러니까 영상들 참고하시고, 이제 나머지 전략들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감이 안 잡히실 때 요걸 좀 참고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이제 TQQQ MDD 좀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중요 이벤트 포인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포인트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50까지 중요한 기로점이죠. 그런 게 오면은 이제 커뮤니티에 공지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렇게 구글 시트를 제가 다시 부활시킬 건데, 말씀드린 대로 요 링크 설명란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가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받으셔서 사용하시거나 뭐 MDD만 체크하실 분들은 요 구글 시트로 MDD 간편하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6월 이제 거의 다 끝났죠. 그래서 제 2, 4분기 투자 과정 기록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